뭐 뭐라 결벽증 뭐 하여튼 그런 게 있는.
결벽증. 예.
근데 어, 이 역할을 아주 굉장히 재밌는 캐릭터인데 누가 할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태현이 형이 갑자기 그 저희 세 명 다 같이 있다가 갑자기 번뜩 생각이 났어요.
어. 아.
그래서 태현이한테 바로 전 좀 처음이거든요, 이런 섭외를 하는 게.
부탁을 한 게
예. 처음에 형한테 어, 형 이런 게 있는데 어? 해? 이러 <laughs> 예, 그냥 그 자리에서 그래가지고 어, 너무 감사했어요.
너무나 흔쾌히. 어, 박철민 씨도 흔쾌히.
예.
네, 저희가 그때 무슨 리딩을 이제 간단하게 했었을 때거든요.
예. 네. 미리.
예, 미리.
예.
근데 리딩을 했는데 저희가 역할들이 참 많지만 굉장히 분량은 많지 않은데 짧으면서 하지만 굉장히 중요한 인물들이 한 두세 캐릭터 정도 있었거든요.
음.
그래서 저희가 그렇게 상의를 하다가 어, 이렇게 부탁을 한번 해보면 좋겠다. 그래서 예.
했는데 너무나 완벽하게.
예, 너무 흔쾌히 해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렸어요.
예.
예.
감독님도 아까 그 표정을 보니까 굉장히 만족하시더라고요. 까메오 분들의 연기에.
네, 사실 그 두 분이 이제 그 출연해주신 역할이 까메오라고 하기에는 좀 그 출연 빈도가 좀 높고 그렇다고 해서 그러니까 참 이렇게 애매한 그런 어떤 예, 예, 특별 출연 같은 개념의 역할이어서 사실은 좀 부탁, 그러니까 정말 연기도 잘하고 느낌 있는 분들이 해주셔야 되는 그런 역이었는데 또 두 배우분들께서 손수 이렇게 <laughs> 발벗고 나서서 이렇게 잘 수행된 것 같습니다.
어. 특별 출연이네요, 그러면. 네. 음. 네. 그 지금 보니까요, 김아중 씨 액션씬이 되게 많더라고요. 지금 약간 안젤리나 졸리인 줄 알았어요. 그 와이어 타실 때는. 이게 로맨틱 코미디인데 이렇게 액션씬이 이렇게 많나요, 감독님?
어, 그러니까 여느 로맨틱 코미디에 비해서는 액션씬이 많은 편인데 그런 부분들이 그러니까 이, 이들의 어떤 직업군 안에서 사실 일반적으로 로맨틱 코미디의 다른 직업들에서 연애를 한다면은 그들은 뭐 커피를 마시고 뭐 극장에서 영화를 보고 뭐 놀이공원을 놀러 간다.
음. 음.
그러면 이들은 훔치고 <laughs> 돌려주고 도망가고 이들이 어떤 그 연애의 한 과정이었던 것 같아요.
좁고, 예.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의도했다기보다 좀 자연스럽게 그런 액션들이 영화 안으로 들어오게 된 것 같고요.
음. 액션 배우로서 우리 주원 씨와 김아중 씨는 어떤가요?
어, 저는 액션 배우인 줄 알았어요. <laughs> 그래서 이 두 분이 그러니까 저희 사실 이제 현장에서 이제 무술 감독님이 이 두 분에 대해서 극찬을 하셨는데, 그러니까 장면들에 있어서 이렇게 예를 들어서 김아중 씨 같은 경우에는 저희 와이어 액션 장면이 있었어요.
아, 그 정도로. 예. 네, 아까도 봤지만, 예.
예. 근데 그런 장면에서 이제 사실 좀 위험하고 이제 또 높은 곳에 매달려야 되고 몸에 이제 무리도 많이 가는 그런 거여서 사실 여자 배우분이 하시기에는 좀 쉬운 역할은 아니었는데, 그래서 저희가 스턴트 우먼을 불렀거든요. 그래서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좀 대역을 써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그래서 스턴트 우먼이 이렇게 시범을 한번 보여주시는 걸 보고 아중 씨가 이렇게 보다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하시면서 이제 하시는데 정말로 스턴트 우먼께서 보고 본인보다 더 잘한다.
음.
예, 이거는 <laughs> 그래서 근데 이제 그 잘하는 것까지는 예, 그, 그 잘하시는데 더 이렇게 하나 더 나가서 즐기시더라고요.
길라임 씨가 놀랐군요. 예. 아, 그 정도로. 음.
<laughs> 그래서 그래서 저희가
어.
표정이 굉장히 좋던데요.
어,
저희가 이제
네.
표정이.
그 와이어에 매달려 계실 때 좀 힘들 것 같아서 어, 내려드리겠다라고 얘기를 했더니 어, 괜찮다. <laughs> 나 좀 더 할 수 있다.
괜찮다. 매달려 있어도 된다.
예, 더 할 수 있다.
오.
그래서 한 테이크를 쉬지 않고 더 가고 뭐 이랬던 적도 있었고요.
대단한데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주원 씨 같은 경우도 그런 몇몇 장면에 있어서 이렇게 뭐 자동차 씬이나 이런 몇몇 장면들에 있어서 직접 그 그러니까 스턴트 저희 무술 감독님이 예, 무술 감독님이 이렇게 하시는 거 딱 보고 직접 해도 되겠네라고 <laughs> 그냥 흔쾌히 예, 얘기를 하시면서 그래서 좀 편하셨죠, 무술 감독님이.
대역을 안 쓰시고. 어? 보통 로맨틱 코미디 하면 그냥 대사하고 재미있고 이럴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번에는 굉장히 위험한 장면들도 많았네요.
<laughs> 두 분 때문에. 예.
그러면. 예.
그 그러니까 로맨틱 코미디 안에서 <laughs> 예.
할 수 있는 모든 어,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김아중 씨가 제가 스태프들한테 들은 거에 의하면 애드립을 굉장히 많이 해서 놀랐다고들 하더라고요. 애드립.